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칠일 화요일 매일신문 뉴스입니다. 대구국제공항 이용객 수가 지난해보다 크게 증가하면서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저비용 항공사 취항과 야간 운항 통제 시간 대폭 완화로 이용객 수가 크게 증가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올해 대구공항 이용객이 지난달 현재 백십만 명으로 지난해 총 이용객 수 백팔만 명을 훌쩍 넘어섰습니다. 현재 추세라면 남은 기간 동안 사십만 명 이상 증가해 연말까지 백오십만 명을 가볍게 넘어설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는 총 이용객 수 백오십육만 명을 기록한 이천사 년 이후 십 년 만에 첫 백오십만 명대 진입입니다. 이처럼 대구공항 이용객이 급증한 것은 티웨이 제주항공 등 두 개 저비용 항공사의 취항과 야간 운항 통제 시간 대폭 완화 및 적극적인 중국인 관광객 유치 등이 시너지 효과를 나타냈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현재 취항 중인 대구 방콕 정기 노선에 이어 북경, 상해, 타이베이 등의 노선도 잇따라 추가 개설될 것으로 보여 대구공항이 더욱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이 이우환 미술관 백지화에 대해 아직 어떤 결론도 내리지 않은 상태라며 조만간 최종 결정을 내릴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은 오늘 오전 이우환 미술관 건립 문제와 관련해 어떤 결론도 내린 바 없다며 다만 이 문제에 대한 결론을 내리기 위한 절차에 대해 가닥을 잡았다며 결론 도출이 임박했음을 시사했습니다. 권 시장은 이어 하고 안 하고를 떠나 확인되지 않은 허위 내용을 가지고 증폭해서 보도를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며 일부 인사들의 섣부른 예단을 경계했습니다. 안국중 대구시 문화예술국장도 어제 오후 이우환 미술관 백지화 가닥이라는 일부 언론 보도에 대해 해명 자료를 내고 미술관 사업을 포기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았다는 건 공식 입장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대구시는 이우환 화백과의 협의를 거쳐 잠정 결론을 내리고 대구시의회에 내년도 예산안을 제출하기 전까지는 시의 방침을 확정 지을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에스엔에스로 퍼진 톱과 망치를 든 남성이 여고생과 여대생들을 따라다니며 위협한다는 괴담은 한 겁 많은 중학생 때문에 빚어진 해프닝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최근 트위터 등에서 대구에서 밤에 망치와 톱을 든 남성이 돌아다니며 여고생과 여대생들을 따라다닌다는 글이 퍼졌습니다. 이와 함께 엘리베이터 안에서 한 남성이 망치와 톱을 들고 거울을 응시하는 모습 등의 사진 두 장도 퍼졌습니다.
하지만 경찰 조사 결과 괴담 속 남성은 대구에 사는 중학생으로 이 중학생은 지난달 이십칠일 새벽 한 시 이십 분쯤 물건을 전달하러 온 고모를 만나기 위해 내려가면서 겁이 나서 양손에 망치와 톱을 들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불법적인 정치자금 모금 창구라는 비판을 받았던 출판기념회가 크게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출판기념회에서 정가로 책을 판매하는 것 외에 일체의 모금 행위는 금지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어제 전체 회의를 열어 정치인 출판기념회 제도 개선 방안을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중앙선관위 관계자는 국회의원이나 지방의회 의원, 자치단체장, 그리고 공직선거 후보 등이 출판기념회를 개최할 때 출판사가 현장에서 저서를 정가로 판매하는 것 외에 출간 기념이나 축하 명목 등으로 금품을 모금하거나 기부할 경우 처벌하는 방안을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중앙선관위는 이 같은 제도 개선 방안은 출판 기념회 자체는 보장하지만 정치자금법에서 규정한 모금 방법 이외 편법적인 모금 행위는 일체 허용하지 않겠다는 취지라고 설명했습니다. 정부가 유람선 선령을 이십오 년으로 제한하는 방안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소방방재청은 현행 유도선법에 따르면 유람선 선령 제한 규정이 없다며 현재 국회 안행위에 계류 중인 관련법이 국회를 통과하면 선령을 이십오 년으로 제한하는 방안을 추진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새정치민주연합 김광진 의원은 지난 오월 대통령령으로 유람선 선령을 제한하는 내용의 유도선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한 가운데 국회가 세월호법 갈등으로 공전되면서 처리가 미뤄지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행 유도선법에 따르면 목선과 화성수지선은 각 십오 년, 강선은 이십 년으로 선령이 제한돼 있습니다. 쌀쌀한 아침과 달리 낮 동안에는 기온이 십 도 이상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대구와 경북 낮 최고 기온은 이십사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